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비가 많이 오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도 듬뿍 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요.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솔루스 첨단 소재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환영하는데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도 칠월 더워진 날씨 속에서 또 여름 휴가비 좀 벌어 가시라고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솔루스 첨단 소재의 주가가요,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자, 오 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했고 어제도 고점 찍는가 싶더니 바로 다음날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떨어뜨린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시고 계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일각에서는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 빠져나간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그것보다도요, 이 기관들이 물량을 뺏고 있는 거죠. 오늘 하락은요, 전형적인 바로 세력들의 뭐예요? 노림수입니다. 한마디로 털고 다시 올리겠다는 거죠. 그동안은 갑작스럽게 올라갔으니까요. 사실 그동안 엔비디아의 이 에이아이 가속기용 동박을 공급하는 회사로 크게 부각되면서 이 국내 기업 중에서는 또 솔루스 첨단 소재가 최초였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북미의 지피유 기업에서 추가 승인 소식과 더불어 이 에이아이용 동박 국산화 시동이 걸리다 보니까 아, 이거 한국판 엔비디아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죠. 그래서 자, 이렇게 주가는 한번 크게 상승했었는데 오히려 다시 주가는 한번 제대로 털고 올라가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특히나 지금 앞에 코앞에 산적해 있는 게 뭐냐라는 거죠. 기사 내용 보면 엔비디아, 인텔에 이어서 솔루스 첨단 소재는요, 또 다른 북미 지피유 기업인 A사를 통해서도 신호 무결성 성능을 테스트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 자, 이 승인이 완료되게 되면 솔루스 첨단 소재는요, 이 에이아이 가속기를 공급할 수 있는 북미 지피유 삼 사 모두의 승인을 얻게 됩니다. 결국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건 여러분, 지난번보다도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미 이렇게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까 이 주포 세력들 한번 털고 이렇게 다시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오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급등 나온 이후에 바로 하락한 시점에서 지금 바로 솔루스 첨단 소재 관련해서 보다 빠른 대처가 좀 필요할 때겠죠? 빠르게 좀 들어오셔서 여러분 알맞은 대처 또 대응 방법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그래서 여전히 이 종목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 관련해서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에 대한 방법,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얼마에 매수하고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타이밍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하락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솔루스 첨단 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솔루스 첨단 소재의 솔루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지금 같은 위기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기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 크게 상승했을 때는 엔비디아 납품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가 정말 오 거래 연속적으로 가파르게 상승했단 말이죠. 바로 어제도 크게 급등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단 하루가 지나자마자 자, 이렇게요. 너무 올랐는지 주포 세력들 다시 한번 엔비디아로 상승세가 탄 솔루스 첨단 소재를 하락으로 전환시켰습니다. 한창 올랐을 때는 뭐 엔비디아로부터 최종 양상 승인을 받아서 뭐 두산전자의 자사 하이엔드 동박인 초극 저조도 에이치브이엘피 이 동박을 공급한다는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 크게 올랐었는데 단 하루 만에 내렸다. 여러분, 확실히 다시 한번 떨어뜨리고 나서 이 세력들이 올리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 이 종목은요 갈 수밖에 없는 이슈를 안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엔비디아 에이아이 가속기 수혜 관련해서도 그렇고 동박 판매 역대 최고치 기록 예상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충분히 이제 북미 지피유 기업으로부터 이 에이아이 가속기용 동박 공급 승인 통해서 그간의 일본 업체들이 독점했었던 에이아이 가속기용 동박 시장에 국내 최초로 연속적으로 진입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가 추진하고 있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앞으로 중장기로 보더라도 충분히 먹거리, 미래 먹거리가 확보가 되어 있는 거고 앞으로 연내 공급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통상적으로 공급처와 장기간 협력 관계를 맺기 때문에 이 솔루스 첨단 소재가 충분히 앞으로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재료를 등에 업고 가는 거겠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에이아이 가속기를 비롯해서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은요, 급격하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매출이 올해 육백칠십일억 달러, 약 구십조인데요. 향후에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천백구십사억으로 백오십오조에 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약 세 배 이상 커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요. 급등했다가 단 하루 만에 떨어뜨렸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이거는요, 이 세력들이 지금 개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니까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자, 이렇게 주가가 박스권 형성하는 걸 흘러왔다가 오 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간 뒤에 고점 찍고 단 하루 만에 떨어뜨렸죠, 여러분. 한번 털고 다시 올리겠다는 겁니다. 지금 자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구간에서의 피드백 도와드릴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실 만한 게 딱히 없단 말이에요. 단순한 기사 뉴스나 단순한 지표 차트가 전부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반등과 함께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확실히 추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이렇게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지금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솔루스첨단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솔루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문자가 들어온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자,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칠월 한 달 내내 성투 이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더워진 여름 칠월에 특별히 휴가비를 벌어갈 수 있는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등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